안녕하세요. 예, 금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동안 공부하신 거 기억 하나도 안 나시죠? 괜찮아요. <laughs> 뭐 정상적인 내용이지 뭐 이게 어떻게 다 기억하겠어요, 이 두꺼운 거를. 1주차 때는 다시 한번 잠깐 되새김질 하면은 총론해서 부동산 개념 중심으로 2주차 경제론에서 수용금, 3주차 시장론, 4주차 정책론, 5주차 투자론, 그리고 이제 오늘은 6주차 기초만 하도록 하겠어요. 입문이니까 그 금융론 페이지 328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합니다. <clears throat> 투자론이 이제 어렵고 금융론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금융론이 이제 4문제에서 5문제가 나와요. 우리는 적극적으로 이제 5문제라고 한번 해보겠어요. 올해도 이제 5문제가 나왔는데, 목표를 이제 잡으셔야 됩니다. 20년간의 평균 문항수가 4, 5문제를 봤을 때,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이 부동산 금융의 어떤 개념에 따른 이제 분류가 있어요. <coughs> 약간의 특징도 있는데, 올해는 이제 출제위원들이 그 문제 배당을 잘못했는지 이 분류에서 똑같은 문제가 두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분류가 간단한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를 하신 분들은 이제 두 개를 그냥 맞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금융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1순위, 그러니까 1등짜리죠. 기본적으로 항상 두 문제는 나오는데, 그 대출에 대한 부분이 엄청나게 이제 중요하죠. 대출. 이 대출 부분이 내용상으로 여기 계산 문제가 금융에서 나오는 파트가 여기서 계산 문제가 나와요. 이 대출금을 얼마 받을 수 있을까? 대출금의 결정. 대출금의 결정 부분이 이제 요거는 계산으로 나오고요. 그 대출을 받으면 뭐 해야 돼요? 상환해야 되죠. 그 상환 방법. 여기서 재미난 것은 이제 작년에는 그 전부 다 두 문제가 계산으로 나왔어요. 대출금을 결정하는 거 계산 문제, 상환 방법 계산 문제. 근데 이제 올해는 두 개가 나왔는데 상환 방법에서 두 문제가 나오기를 하나는 계산, 하나는 지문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한 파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요것만 공부하셔도 올해 5문제 중에 4문제를 맞췄던 그 회차가 되죠. 그리고 이제 대출을 받았을 그 상환할 때 적용하는 금리.
이런 부분들로 이제 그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내년도에 그 내년도죠. 33회 차인가? 그때도 여기서 두 개가 나올 텐데 대출금을 결정하는 게 아마 하나가 나올 것이고 상환 방법에 대한 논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꼭 나오죠. 근데 대출금을 결정하는 건 나중에 연습하겠지만은 1분짜리 문제인데 빨리 푸신 분들은 한 10초에서 8초 요 사이에 풀더라고요. 딱 보면은 답이 보일 정도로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 나중에 확인할 것이고요. 세 번째가 이제 우리 금융에서 3등짜리 출제 비중인데 올해 이게 단독으로 나왔죠. 그 유동화 제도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32회 때는 독특하게 분류 2개, 상환 방법 2개, 유동화 하나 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그냥 일방적으로 다 내버려서 금융 문제를 쉽게 다 맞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등짜리가 있는데 그게 이제 부동산 투자 신탁이에요. 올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요. 신탁 리츠 엄청나게 출제가 되고 있는 주제인데요. 여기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가, 특히 여기서 두 개가 나오다 보니까 요거를 안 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이거 나올 거예요. 투자 신탁. 그래서 아마 5문제 중에 여기서 2문제, 대출 부분에서 2문제, 여기서 한 문제에서 요것만 해도 3문제 맞힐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쭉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적인 상황을 퉁쳤을 때 기타적인 상황 중에서는 이제 PF라 그래가지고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분이 가끔 나오고요. 그리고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있는데 금융공사에서 주택연금 제도가 그것도 아주 가끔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시사성 있는 내용들이 쭉쭉쭉쭉 설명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금융론 공부하실 때는 요 2번, 3번, 4번에 나온 거 있죠. 요거를 중점적으로 이제 정리해 주시고요. 나머지 기타적인 상황 등은 시험 목전에 닥쳐서 그러니까 뭐 한 달 남겨놓고 요약집 가지고 후다닥 하셔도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그냥 무난하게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5문제 중에 목표를 4문제로 하도록 하겠어요. 올해는 다 맞으신 분도 많은데 일반적인 게 나왔으니까 4문제, 한 문제 여백 준 이유가 가끔 가다가 시사성 있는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금융 문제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금융은 투자와 다르게 종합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종합 문제. 종합 문제는 이거 전체를 다 싸잡아 가지고 한 문제를 구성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만 가지고 공부하신 분들은 종합 문제를 대처가 잘 안 된다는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공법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법에서 주택법 공부하셨죠?
앞으로 하실 것이고요. 앞으로 본문 기본 강의 들어갈 때 정말 드물게나마 이제 그 청약 제도가 가끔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말씀 시사성 있는 문제로서 현재 이제 경제 상황과 금융시장 연관성 있는 내용들이 사례로 나오는 경우도 가끔가다 있습니다. 그것은 평소에 알고 계신 이제 보편타당한 상식으로 접근하는 것이죠. 그런 아주 특별한 그 경우수를 잡았을 때 우리는 네 문제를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다섯 문제도 네 문제 맞히시면 여기까지 딱 끝내잖아요. 그러면 60점을 안정적으로 돌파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럼 지난주까지 투자론 목표치만 가지고 하셔도 50점이 이미 충분히 돌파된 상태에서 여기서 10점이 올라가니까 60점이 안정을 돌파해서 편안하게 연말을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뭐 기억은 하나도 안 나시니까 이걸 다 하지는 않고요. 올해는 이제 그 입문과정에서는 금융이 뭐냐라는 개념적인 측면하고 대출금을 결정하는 투자론의 공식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생략하고 아주 많이 나오는 요 두 가지 부분 여기까지 해서 금융에 대한 이제 맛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금융론 들어가기 전에 그 용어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용어를 틀려서 답을 정반대로 생각하신 분들이 매년 나타납니다. 특히 늦게 공부하신 분들이 나타나는 용어상에서의 헷갈림이죠. 이게 특히 이걸 항상 하는데 요거는 이제 시험 보기 한 달 전에도 해야 돼요. 요거 대출자라는 용어가 자주 접하실 거예요. 대출자라는 요 단어는 돈을 빌려준 사람이에요? 돈을 빌린 사람이야? 빌려준 사람? 빌린 사람? 두 가지가 동시에 나왔어요. 이게 이제 왜 하냐면 아주 옛날에 나왔던 질문인데, 그럼 장기라는 거 있죠. 장기가 뭐예요? 그렇죠. 대출 받았을 때 상환 기간이 긴 걸 말하죠. 그리고 저리. 저리는 뭐죠? 낮은 금리죠. 이자율이 낮은 거야. 그러니까 장기 저리는 유리한 대출 조건이다. 이것도 초창기에 나왔던 실제 지문이기도 해요. 이 지문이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는 말? X? 이건 이 자체는 이건 지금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거 자체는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그 지문은 이 지문 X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입장에 따라 달라요. 그러면 이제 대출자 입장에서는 장기 저리는 유리한 대출 조건이다. 이렇게 하면요. 이거는 X가 되는 거야. 그렇죠? 근데 이거를 대출자라는 거를 돈을 빌린 사람으로 생각하신 분들이 나타나는 오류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지문 말고도 이제 관련되는 게 되게 많아요. 이 대출자를 이제 돈을 빌린 사람으로 하셔서 옛날에 문제를 했는데 이건 돈을 빌려준 사람이에요. 이렇게 꼭 기억해 주셔야 돼. 근데 이제 돈을 빌린 사람으로 했는데 실제 사건이죠. 이 신청 이게 꽤 됐어요. 한 8년인가? 9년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옛날 어떤 분이 본인이 금융권에 일하시는 분이래요. 근데 대출자가 왜 돈을 빌린 사람이야? 빌려준 사람이에요. 해가지고 이 신청했는데 안 받아줬죠. 그 사람이 인터넷에 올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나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해가지고 우리 동참합시다 했는데 어떤 분이 이제 바로 그 댓글에 어떤 보여줘서 알았는데 우리 시험의 대출자는 돈을 빌린 사람이 아니라 빌려준 사람으로 계속 과거부터 출제하고 있었습니다 했더니 그 틀린 사람들이 있죠. 신청하신 분들이 그 옳게 설명한 댓글 단 사람한테 막 테러했었죠. 그렇게 잘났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이제 안 받아줬죠, 이 신청을. 그런데 이제 몇 년 후에, 2년 후에 똑같은 지문이 나왔는데 그 당시 똑같은 지문 2년 후에 냈을 때 가로치고 은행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신청하지 말라는 거야. 그런데 지금도 이 신청해요. 이게 대출자. 그럼 돈을 빌린 사람은 이제 차입자죠. 한자만 봐도 벌써 이게 돈이 나간 걸 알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이렇게 쓰는 거니까 돈이 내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은행이고요. 차입자는 이제 내가 받아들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빌린 사람으로 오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지문이 대출자 입장에서 하면은 틀린 지문인데 차입자 입장에서 하면 이게 옳은 지문이 돼버려요. 이런 경우 수가 굉장히 많다 해서 요거를 항상 하는데 이거 말씀드렸던 9월 달에도 내년도 9월 달에도 이 용어를 또 설명해 드려야 돼. 인터넷으로 질문을 이제 받는 상황이 이제 발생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것도 있어요. 우리가 부채 서비스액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이 용어 때문에 자꾸 틀린 분이 계셔서 부채 서비스액은 지난번에 투자론 할 때 현금흐름 공부한 적이 있었거든요. 소득에도 현금을 할 때 가유순 전후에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뭐하고 뭐 사이에 있었죠? 기억은 안 나시죠? 너무 오래된 얘기라서 10분이면 잊어버리 충분한 시간인데 2주나 지나가지고 순영업소득하고 세전현금수지 사이에 그 부채 서비스액이 있었어요. 투자론에서는 이제 기출문제 보면 부채 서비스액이 무슨 의미냐라고 개념도 질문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원금 상환액하고 이자 지급액을 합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원리금 상환액, 원리금 지급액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투자론은 이게 원어가 debt service거든요.
그래서 투자론하고 이제 감정평가 파트에서는 이 번역, 요 용어를 그대로 번역을 해서 부채 서비스액이라고 그대로 거의 대부분 95%가 요 말을 써요. 근데 금융론에서는 그렇게 이게 일반적으로 쓰지 않더라고. 이게 요 말보다 이제 원리금 상환액이란 말을 많이 나오고요. 옛날 기출문제 20회 이전 거 보면요, 저당 지불액이라는 말도 아주 많이 언급을 했어요. 저당 지불액. 그리고 계산문제 조건으로 나왔을 때 요거를 월부액으로 출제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투자와 다르게 금융론은 실무적인 내용인지 이 용어가 통일이 안 됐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도 이제 다행스러운 것은 그나마 최근에는 금융론에서 이제 검토위원 제도가 이제 많이 생기면서 이게 누적된 과정 중에 요 말을 많이 쓰기도 하는데 아직도 고집을 이렇게 저당 지불액 월부액으로 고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론은 통일이 됐는데 금융 감평하고, 근데 금융론은 통일이 안 됐다. 그러니까 용어를 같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전국 모의고사 같은 걸 내드릴 때 의도적으로 요거를 다양하게 써요. 어느 한 회차는 이렇게 냈다가 그 다음에는 이렇게 냈다가 용어적으로 이게 통일이 안 됐기 때문에 연습을 이렇게 시켜드립니다. 이렇게 용어 때문에 틀린 분이 계셔서 이것만 암기했는데 이렇게 내드리잖아. 무슨 말인지 몰라서 틀리시더라고. 실제로도 이렇게 나왔을 때도 질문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대출 원금이라는 것이 뭔지 아시죠? 무슨 뜻이에요? 처음에 꾼 돈. 그렇죠? 대출 받은 돈 최초에. 대출 잔금은요? 남은 돈이죠. 갖고 남은 돈. 이게 대출 원금, 또 융자 원금, 저당 원금 이렇게 표현해요. 이것도 용어 통일이 안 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출 잔금, 저당 잔금, 융자 잔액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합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그 관심이 됐던 상황은 좀 계산 문제 할 때 되게 중요한 조건인데 우리가 이자액을 구해야 되잖아. 그렇죠? 이자액. 이자를 구할 때는 이자율을 적용해야 되죠. 그렇죠? 이자율을 적용해서 이자액이 나와야 되는데 이 가로에다가 뭐를 집어넣어야 돼? 대출 원금 집어넣어야 돼? 대출 잔금을 집어넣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거 이자액 구할 때 어디 뭘 적용하냐고. 대출? 그럼 만약에 대출 원금을 적용하잖아요. 이놈의 돈은 갚아도 갚아도 이자가 안 줄어요. 그럼 환장하지 않아요? 환장하죠. 그래서 옛날 지문 중에 어떻게 나왔냐? 이자율은 항상 대출 잔금에다가 적용한다라고 출제한 사례가 있어요. 맞아요. 대출 원금이 아니라 대출 잔금에다 적용해야 돼요. 이자 구할 때 요 계산 문제 요 공식을 모르면은 계산 문제를 이제 못 풀어요. 이런 식으로 그 금융론은 이제 용어적인 측면에 대해서 조금 확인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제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